좀 쉬워질 거예요. 사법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A랑 B가 살다 보니까 참 친하게 잘 지냈는데 어떤 분쟁이 하나 생기면서 이게 앙금이 쌓이고 쌓이다가 갑자기 터진 거야. 그래서 야, 이 자식아, 네가 그럴 수 있어? 그러면서 이제 분쟁이 생기면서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현재 얘한테 잘못한 게 확실한데 자기는 잘못이 없다라고 그러면 누군가가 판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너하고 너하고 볼 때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분쟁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거를 특정한 규정을 만들어 놓고 이 행위에 어긋난 행위는 위법한 거로 보겠다 해서 법을 만들어 놨는데, 그 법이 요 개인하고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을 뭐라고 그래? 사법이라고 그래. 얘네랑 얘네랑의 관계 문제를. 근데 공법이라는 건 A가 현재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이 행위를 했을 때, 내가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불특정 대다수한테 피해가 가는 행위라면, 피해가 가는 행위면 이거 하지 말아라. 정부가 나서서 규제를 좀 해줘야 돼요. 그럼 국가가 야야, 야, 얘야, 너 그거 하면 안 돼. 그 행위하면 불특정 대다수한테 피해 갈 수 있으니까 하지 마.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 얘를 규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익을 위해서 규제한다 해서 이걸 공법이라고 그래요. 그럼 공법은 대상물이 개인과, 즉 사인과 누구와의 관계를 규율하는 거야? 국가 간에. 근데 사인과 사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건 사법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땅을 얘네들이 거래 계약을 했는데 대금 지급을 완료했는데 소유권 이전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럼 얘네 둘 간의 문제죠. 그러면 사법에서 해결해야 되는데 사법 중에 대표적인 게 민법입니다. 그 민법 선생님한테 가서 물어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면 돼. 소유권 이전 청구 소송 하시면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거야. 근데 얘는 A가 이 땅을 가지고서 지금 3층짜리 건물을 하나 지려고 했는데, 3층짜리 건물을 지려고 했는데 관청에서 허가 신청을 했더니 허가권자가 야, 거기 지역은 규제가 지금 되게 강화된 지역이라 2층 이상 안 돼. 2층까지만 지어 라고 해서 규제를 해버렸어요. 그럼 3층 못 짓는 거죠. 그럼 국가가 얘를 규제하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뭐예요? 국가가 개인을 규제하는 뭐예요? 공법이야. 근데 건축물 관련된 거는 건축법이라는 법이 있습니다. 그럼 건축법에서 건축 허가 받아서 건물을 지어야 돼요. 그럼 건축법은 사법의 종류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공법에. 그러니까 건축법은 너 건물 지을 때 우리한테 허가 받고죠? 그럼 얘가 국가행정기관으로부터 허가 받아야 되는 규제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 법률들은 다 뭐예요? 공법이야. 예를 들어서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파란불인데 지금 현재 빨간불로 바뀌려고 그래. 그럼 빨간불 바뀌었을 때 가야 돼요? 상관없으니까 파란불인데 그냥 가야 돼? 가면 안 되죠. 그 뭐 위반이라고 그러죠? 법규 위반, 교통법규 위반이라고 그래요. 그럼 교통법규 위반이란 건 국가가 야, 너 자동차 운전을 할 때 빨간불이 아니라 파란불일 때 치는 신호 위반으로 해서 과태료 때리겠다. 그걸 법에서 만들어놨어. 국가가 개인 규제하는 거죠. 그럼 도로교통법은 무슨 법에 해당되는 거예요? 공법이야. 그럼 이런 공법이 1300여 개가 있다고요.
1300여 개 있는데 그중에 우리는 도로교통법을 알아야지 중개업을 하는 건 아니잖아. 형법을 알아야 공부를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럼 부동산에 관련된 것만 빼보니까 부동산 관련된 거 빼니까 한 10% 정도 되는데 그게 한 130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규제하는 법이 130개인데 그렇다고 우리가 130개를 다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130개를 공부 못하니까 그중에 공인중개사 시험 범위 상에는 6개 법만 넣겠다 해서 현재 6개 법이 우리 시험 범위에 있는 거야. 그럼 잘 보세요. 요 한 과목은 부동산 세법, 공시법이 2개 법이죠. 예. 그럼 요거는 3개 법이네. 얘는 공인중개사법은 이 사람이 공인중개사로서 업을 하는 데 있어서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규제를 하는 겁니다. 중개를 할 때 너 뭘 잘못하면 뭘 때리겠다, 뭘 때리겠다. 그런 벌칙을 만들어 놓은 게 공인중개사법이에요. 근데 그럼 여기 요 과목, 요 과목, 요 과목 중에서 과목의 양이 제일 적은 게 당연히 뭐네? 얘 법 하나만 시험 범위에 40문제가 나오는 건데 얘는 3개 법에서 40문제 나오잖아요. 얘는 6개 법에서 40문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를 더해도 얘보다 양이 적은 거잖아. 그러니까 공법 선생님이 제일 퉁퉁한 거예요. 예. 공법이 양이 많잖아. 예. 근데 제가 홀쭉하면 웃긴 거잖아. 예. 그러니까 부동산 공법이 양이 많은 거지 내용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러면 부동산 공법이라는 것 중에 아까 부동산이 아까 두 가지로 나눠진댔어요. 토지하고 뭐예요? 그럼 건축물에 관련된 규제 중에서 아까 제가 무슨 법이 아까 하나 있었는데 건축법, 주택에 관한 법이 하나 있는데 그 주택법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법이 두 가지 있는 거야. 그리고 토지 관련된 법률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부동산 공법 설명할 때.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설명할 테니까 잡으세요. 일단 1차를 합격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얘가 민법이 내가 90점이 나왔는데 부동산 학개론이 30점이 나왔다. 그러면 평균 몇 점이 되는 거죠? 30점을 주면 60점, 평균 60점이냐? 합격할 수 있는 거예요? 안 되죠. 뭐 때문에?